자, 바닥이 마룻바닥입니다. 마룻바닥. 자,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커튼이 이제 자바라로 돼 있고요. 각종 편의시설 다 돼 있습니다. 그리고 당연히 핸드폰 충전기, USB 포트 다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자, 냉장고. 자, 냉장고 무료로 사용하셔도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커피를 마실 수 있게 그런 커피 준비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최신식 이렇게 정수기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운전석, 자, BX212 대우 프리미엄 버스입니다.